어, 이번에도 만두님이 만들어 주신 구리골렘 음, 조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도 근데 오늘, 오늘 처음까지는 아니긴, 아니긴 한데 좀 한 번씩 다시 봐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추 연습하지는 않았습니다. 연습 안 하고 아이템만 한번 가져왔습니다. 호퍼랑 구리창살, 구리사슬, 구리뚜껑문, 구리골렘 동상, 구리 랜턴을 가져왔습니다. 어디 있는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줄게요. 호퍼는 여기 침대 모양 있는데 아래에서 두 번째 여기 호퍼 있습니다. 그럼 철창은 벽돌 모양 들어가서 윗, 윗, 맨 윗줄에 여기 누르면 여기 구리 창살 나와요. 그럼 여기 구리 사슬은 여기가 있을 텐데 원래 이거 회색 모양이에요. 회색 모양. 어딨더라? 어디 있냐면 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보셨나요? 저 내리면, 제가 내리면서 제가 생각하지 못한 곳에 있을까요? 짤 모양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네. 네, 여기 있습니다. 구리사슬 여기 있습니다. 네. 그다음 구리사슬 다음에 이 구리 뚜껑문이 있는데 여기 벽돌 모양 들어가서 윗줄에 여기 요 모양 찾아서 이 모양들 중 아래, 맨 아랫줄에 이 구리 뚜껑문 있어요. 아, 이거 빼는 게 아니에요. 일단 구리골렘 동상은 이 벽 침대 모양에서 네 번째, 맨 위에서 네 번째 줄에 구리 동상 여기 있습니다. 그다음 이 구리 랜턴은 여기 침대 모양 똑같이 맨 윗줄에서 맨 윗줄에 여기 구리 랜턴 있어요. 아니 뭐 이거 쓸데없는데. 제가 아무튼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여기 영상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돼서 여기 아래에 매달려야 되는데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너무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원래 천장, 벽, 천장이랑 벽이 높은 곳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다 돼요. 여기 있는 게 맞나? 네, 자, 자. 그렇습니다. 자, 여기 하고, 어, 뭐야. 여기 구리 뚜껑 말고 구리 골렘 동상을 쭉 둘러싸줍니다. 여기 구리 창살, 여기 맨 아래쪽에 있는 구리 창살을 꼭 둘러주셔야 돼요. 다음 구리 돌렘은 한, 한 명당 딱 한 개씩 어, 해주면 됩니다. 쳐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구리골렘 아래쪽에 구리 랜턴을 설치해야 되는데 왜 안 돼요 이거? 만두민 영상에서 이쪽에 달지 않았어요? 뭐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제가 잘못 만든 게 아니고 여기 진짜 그렇게 나왔어요. 봐봐요. 봐봐요. 전 하라는 대로 똑같이 했습니다. 똑같이. 여기 아래다 놨잖아요. 오잖아요. 왜 여긴 안 돼요? 왜, 왜일까요? 그냥, 그냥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시다. 이 아래에다 이것도 설치해야 돼. 뭘, 원래 여기다가 랜턴을 설치하는데 이렇게 됐네요. 짓자고 칩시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좀 허탈하게 끝났긴 한데 안 되는 거 어쩌겠어요. 그냥 이렇게 하고 끝냅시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